할렐루야! 오늘도 이 귀한 시간 주님 앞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께 주님의 은혜가 넘치고 우리가 한자리에 모임으로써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어서 주님의 놀라우신 백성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이제 살펴보게 되면은요, 모두 다 함께라는 단어보다는 개인의 자유를 강조하는 시대입니다. 개인의 자유를 점점 강조하는 이 시대에는 점점 공동체에 대한 중요성은 점점 떨어지고 있는 현실이지요. 시대의 기술이 발전하면서 소통의 방식은 더욱더 다양해졌지만 정작 사람들은 점점 더 외로움 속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 팬데믹 이후 <clears throat> 비대면이라는 문화가 생활 속에 깊이 자리 잡으면서 저희 교회 내부에서는 온라인 예배에 익숙해지면서 더 이상 교회로 발걸음을 옮기지 못하고 있는 그런 문제가 교회 곳곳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으로 인해서 저희 한국교회에서는 큰 도전을 마주하게 되었는데요. 이러한 암울한 상황 속에서 저희는 오늘 읽었던 히브리서의 본문을 통하여서, 그리고 오늘의 본문을 기재한 히브리서 기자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오늘의 <clears throat> 이러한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될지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우리 함께 히브리서 10장 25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본문에서 등장하는 이 말씀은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시대를 꿰뚫는 경고로 우리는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다시 말해서 모이는 일을 가볍게 여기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모이기를 힘써야만 하고 우리의 공동체는 어떠한 모습으로 이루어져야만 하는 것일까요? 이러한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서 이 시간에는 히브리서 10장 24절 25절의 말씀을 한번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24절을 보시면 서로 돌아보라 라는 표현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은 주의 깊게 살펴본다, 진지하게 배려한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즉 공동체는 서로의 삶을 깊이 이해하고 함께 짐을 나누어 짊어지면서 함께 살아가는 관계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교회를 내가 은혜 받기 위한 장소 혹은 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장소로 여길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본문 24절에서는 분명하게 말하고 있지요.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고 말입니다. 이렇듯 교회라는 공동체는 내가 받는 곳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다른 이에게 주는 곳이라는 의미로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또한 교회는 우리가 함께 나누는 곳으로 기억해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주변에 신앙이 흔들리거나 자신의 신앙에 망설임을 느끼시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교회를 떠나고자 방황하는 사람은 없으신가요? 만약에 그런 사람들이 주변에 있다면은 그들에게 우리의 관심과 격려 그리고 기도와 섬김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의 자세는요, 그들을 다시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손길로 변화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의 손길은 방황하고 길 잃은 많은 성도들을 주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될 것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교회는 <clears throat> 단지 예배당이 아니라 관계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사랑과 선행은 공동체 안에서 구체적으로 실천될 때에 비로소 열매를 맺을 수 있으며, 이런 사랑과 선행을 통하여서 우리의 공동체는 더욱더 굳건해지고 주님을 향한 신앙은 더욱더 단단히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가슴속에 새기며 나아가는 저희 갈릴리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교회가 이러한 공동체성을 이루고 있음에도 과거 초대교회에서는 고난과 박해로 인하여서 교회를 떠나고 모이기를 거부하는 성도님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들이 모이기를 거부하고 교회를 떠났던 이유는 현실의 두려움과 피로감이 교회라는 공동체를 멀어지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다양한 이유로 교회에 나오기를 거부하고 교회를 떠나가는 이들이 있지요. 예를 들어서 일상이 바쁘다거나 육신이 피로하다거나 온라인 예배에 적응되었다거나 아니면 교회 받은 상처로 인해서 더 이상 모이기를 거부하고 교회를 떠난 안타까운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어떠한 이유에서도 모이기를 멈추지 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모이기를 멈춘다는 것은 단지 선택이 아니라 습관이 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습관은 반복을 의미하고요. 반복은 결국 신앙의 방향을 결정짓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모이는 이유는 <clears throat> 단지 프로그램 때문이 아니라 예배를 드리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가 한자리에 모임으로써 공동체를 이룸으로써 이 자리에 하나님의 공동체가 역사하는 그 놀라운 일을 경험하기 위함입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우리 함께 마태복음 18장 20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자리에 함께 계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즉, 우리가 교회를 단순한 예배당으로 여기지 않고 관계 맺는 공동체로서 모이게 된다면은 그 모임에는 힘이 생기게 되고요. 예배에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넘치게 됩니다. 우리가 함께 드리는 찬양이, 그리고 우리가 함께 드리는 기도가, 그리고 우리가 함께 듣고 읽는 이 말씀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고 하나님을 통해 회복시키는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렇듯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힘을 얻고 회복의 역사가 이뤄지는 공동체가 된다면은 교회는 그 어떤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그 공동체성을 잃지 않을 것입니다. 성도들이 지쳐 떠나거나 모이기를 거부하는 일이 없어질 것입니다.
저희 사랑하는 갈릴리교회 성도님들께도 예수님의 능력 안에서 단단하고 굳건한 공동체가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히브리서 10장 25절 후반절을 살펴보면요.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보고 더욱 그러하자 라고 기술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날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재림의 날을 의미합니다. 즉 신앙 공동체는 단순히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모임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그리고 준비하는 영적 훈련의 장으로서 받아들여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재림날에 임할 하나님의 나라는 공동체를 통해 준비되어야 되고요. 혼자 있는 신앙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공동체를 이룸으로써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려야만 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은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그날이 가까워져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서로를 권하고 서로를 일으켜주며 함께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자세를 통하여서 이 땅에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려야만 하고요. 이 땅에 임할 하나님의 나라를 간절히 기다려야만 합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교회라는 공동체는 단순한 사교의 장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를 방해하는 사탄에 맞설 영적 전쟁터의 부대이며 이 땅에 임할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의 모임입니다. 우리는 결코 혼자만의 노력이나 신앙만으로 그날을 온전히 준비할 수 없음을 기억하면서 공동체를 이루고 함께 우리가 함께 신앙을 지켜나가며 주님께서 오실 그날을 함께 준비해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혼자 살도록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과거 에덴 동산의 아담도 함께할 짝으로 하와를 맺어주셨고요. 이스라엘을 부르실 때 한 사람이 아니라 한 민족으로서 이스라엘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부르시면서 공동체의 중요성에 대해서 강조해 주셨습니다. 공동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입니다. 그러나 그 공동체가 무너진다면은 우리는 신앙을 지킬 수도 없고요.
무너져 쓰러지게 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모이기에 힘써야 되고요. 사랑과 선행을 격려해야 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면서 서로를 붙들고 나아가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우리 함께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이 공동체의 일부로서 살아가겠다. 이러한 <clears throat> 나는 누군가를 격려하고 누군가의 손을 붙들겠다. 나는 끝까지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겠다 라는 고백을 가지고 나아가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이러한 고백을 가지고 나아갈 때 우리의 믿음은 더욱더 굳건해질 것이고요. 서로 사랑하고 섬김의 자세는 우리를 더욱더 성장시킬 것입니다. 주의 백성으로서 그날을 준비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를 더욱더 굳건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기억하면서 공동체성을 잃지 아니하고 함께 신앙을 지키며 나아가는 갈릴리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